외교부 출입하는 김치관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이번 주 외교부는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예, 우리 정부는 지난 21일 인공위성 분야 북한 맞춤형 감시 대상 품목, 일명 워치리스트를 발표했습니다. 이른바 특색 있는 독자 대북 제재입니다.
인공위성 분야 워치리스트, 뭔가 낯선 느낌인데요.
예, 그렇습니다. 이름부터가 좀 어렵습니다. 외교부와 산업부, 기획재정부, 금융정보분석원은 21일 공동보도 자료를 냈는데요. 국제사회의 최초임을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인공위성 개발 대응에 특화된 인공위성 분야 북한 맞춤형 감시 대상 품목, 즉 목록이라는 것입니다.
그 인공위성 분야의 북한 맞춤형 감시 대상 품목, 그 목록에 들어가 있는 건 어떤 건가요?
예, 정부가 이번에 발표한 그 워치리스트 목록은 총 77개인데요. 77개죠.
네.
태양전지 부착 셀부터 무선파 시험장치 데이터 저장 처리 장치까지 인공위성에 필요한 재료나 부품들을 망라한 것입니다.
태양전지 부착 셀 같은 거는 태양광 발전에 들어가는 기본적인 부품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번 정부의 워치리스트 77개 품목에는 GPS라든지 이런 주요 품목도 있지만 직류 전원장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파워 서플라이죠. 이런 거라든지 파이프, 태양전지판 등 일상적으로 우리가 흔히 쓰이는 전기전자 부품들도 망라되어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인공위성을 만드는 데 쓰일 수 있는 것이라면 아무거나 다 해당이 되는 셈입니다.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데요. 보통 인공위성 개발을 억제하기 위한 금수품이라고 하면 좀 고도의 과학기계 같은 거야 되지 않습니까?
당연히 그러겠죠. 그런데 그런 이른바 고사양, 군사용 부품 재료들은 이미 모두 유엔 안보리 제재에 의해서 다 막혀 있는 상태입니다.
네.
그래서 이른바 이제 민간 용도, 저사양 품목들만 들어간 것입니다. 뭔가 특별한 대북 제재를 하긴 해야 되는데 이미 다 있기 때문에 아마 머리를 짜는 것이 이 같은 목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인공위성 개발을 막겠다면서 사실은 민간 용도의 전기전자 부품 같은 거 이런 걸 틀어막는 건데요. 그렇게 되면 주민들 일상생활에 고통을 주는 결과를 초래하지 않을까요?
결과적으로 그럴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북한은 이미 4월부터 군사 정찰 위성을 개발하겠다고 공개적으로 천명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제 3월 하순이 다 돼가는데 독자 제재를 취해서 시기적으로 또 이게 실효성이 있을까 이런 의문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정부는 왜 이제서야 별 실용성도 없는 그런 독자 제재를 했을까요?
예, 아마도 이제 머지않아서 북한 정찰 위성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습니까? 4월까지라고 예고를 했으니까요.
네.
그러면 우리도 뭔가 대응 조치를 사전에 했다, 이런 명분 쌓기용일 수도 있고요. 또 이후에라도 정찰 위성 같은 걸 계속 쏘아 올린다면 고통을, 압박을 가하겠다, 이런 의사를 표현한 것으로도 볼 수 있겠습니다.
개인과 기관에 대한 추가적인 독자 제재도 함께 발표가 됐죠.
예, 이번에 개인 4명, 기관 6명이 추가 제재 대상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난해 10월부터 현 정부가 들어서서 모두 5번에 걸쳐서 독자 제재가 시행이 됐고요. 이걸 다 합하면 개인 35명, 기관 41개가 되겠습니다.
예. 이번에 추가 지정된 개인이나 기관 중에서 눈여겨볼 만한 대목이 있나요?
이미 미국에서 다 독자 제재 대상으로 지정했기 때문에 역시 실효성은 별로 없습니다. 개인으로 눈에 띄는 것은 리영길 당 군정비서, 김수길 당 평양시당 위원장이 포함됐다는 것이고요. 기관 중에서는 중앙검찰소가 포함됐습니다.
중앙검찰소는 북한 내에서 사법을 관장하는 기관 아닌가요?
맞습니다. 외교부는 이제 북한 주민들의 강제 노역 등을 통해서 대량 살상무기 개발 자금 조달에 기여했다, 이렇게 사유를 밝혔습니다.
잘 이해가 안 가는데요. 북한 주민들을 강제 노역시켜서 핵미사일 자금을 만들었다, 이런 겁니까?
그런 논리입니다. 예전에는 이제 노동자들을 해외에 파견해서 외화벌이를 했다. 그래서 그 돈을 핵미사일 개발에 전용했다면서 중국이나 러시아에 나가 있던 벌목공이라든지 IT 인력 같은 것을 모두 추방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도 계속 핵미사일은 개발이 됐고 돈줄 재기에 실패를 했죠.
예.
그러니까 이번에는 북한 주민들의 노동력을 착취해서 핵미사일 자금을 대는 것 아니냐, 거기에 중앙검찰소가 기여한 거 아니냐, 이렇게 제재 대상을 지정한 것 같습니다.
그런 식의 논리대로라면 차라리 북한 전체 기관을 지정해버리는 것이 낫지, 하나하나 지정하는 거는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죠. 별 실효성도 없는 이제 독자 제재를 연거푸 내놓는 것은 사실은 압박용에 불과한 거죠. 외교부 관계자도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국제사회의 주의를 환기시킨다, 이렇게 말했고요. 그냥 북한을 계속 같이 압박을 하자는 신호를 발신하고 있는 거죠. 이른바 정치적 목적이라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외교부를 출입하는 김치관 기자였습니다.